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탕탕.
요새 이게 유행이래.
아, 그래?
탕후루가.
탕탕 후루루루루 탕탕탕탕 후루루루루.
아니, 이게 챌린지인데 우리가 한번 쳐볼까?
어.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짠짠짠짠.
이거 그다음에 이렇게. 이거?
탕탕 후루루루루루루 탕탕 후루루루루루.
아니, 그게 아니라 탕탕 후루루가 아니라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이렇게 두 번 하고 이제 때 후루루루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야. 봐봐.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루루.
어. 아니, 이게 좀 더 그러니까 여기 약간 리듬 따발총 약간 느낌이 있어야 돼.
아니 근데 우리가 나이 이렇게 먹고 탕후루 챌린지를 하는 게 맞아?
아니, 챌린지니까 우리도 한번 하는 거지. 사람들이 그래도 다 유행하는 거.
탕후루 챌린지 하기 전에 청소 챌린지나 해. 어떻게 청소 한 번을 안 하고 뭐 챌린지하고 타령하기 어딨나?
아이 후루 새끼가 이씨. 아니, 그냥 같이 한번 추자고 맞춰서 챌린지로. 요즘 틱톡도 많이 하고 막 이런 거 많이 하니까.
틱틱거리지나 마. 뭘 틱톡거리고 있어.
우리 아 진짜 이씨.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 맞춰서 아니, 우리도 하면
종이는 귀엽고 깜찍한 애들이 하는 거지.
탕후루도 같이?
괜찮다니까.
아니 그리고 나는 탕후루를 안 좋아한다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춤이라고 춤.
그럼 제가 선배 맘에
그러니까 싫어하는 걸 하고 싶지 않다고.
탕후루가 노래라.
난 탕후루를 안 좋아한다니까. 단 거를. 나는 매콤한 걸 좋아해요.
아니, 챌린지. 아니, 누구 좋아해? 그냥 찍자고. 이거 챌린지니까 그냥. 아니, 노력을 한번 해보면 되지 뭘 자꾸 귀찮아하지 말고.
아니 우리는 젊은 감성이 없다니까 참.
아, 이게 이런 것도 다 따라할 줄 알아야 돼.
후루루루루 탕 후루후루 내 몸이 짠짠짠짠 탕탕 후루후루
후루 타 짱짜 타. 아니, 야, 너 몸치야?
아가리 닥치.
야, 야, 이게 뭐야?
아 탕 탕 하는 거잖아. 왜요?
너 총 쏠 때 이렇게 쏴? 뭔가 리듬이 있어야지. 리듬이 탕탕 후루 후루 리듬이 있어.
알았어, 그럼 해봐. 내가 뒤에서 따라할 테니까.
해봐.
탕탕 후루후루 탕 후루루루 탕탕탕탕 후루루루.
탕탕 후루루루루 탕탕탕탕탕탕탕.
사실 저는.
오케이, 준비 끝났어. 가.
좀 출 때 리듬.
나 이미테이션 레이블 비만했던 사람이라니까.
비만은 어떻게 했는데?
나를 향해 거.
틱톡도 그렇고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도 한 번 정도는.
아니 근데 나는 탕후루를 별로 하고 싶지 않은 게,
아니, 그러니까 나도 안 먹고, 아니 나도 안 먹어. 아니, 먹고 싶지도 않고.
아니 왜냐면 탕후루 이거 꼬치 많이 버린다고 뉴스에도 나오고 그래서 탕후루는 난 좀 피하고 싶어.
아니야, 나도 싫어. 단짠단짠 이거.
그러니까 마라탕도 안 좋아하고 참.
어떻게 다 네가 좋아하는 것만 하고 씨발 사냐.
너는 그랬다지만 좋아하는 것만 하잖아요. 너 싫어하는 빨래 널기랑 빨래 하기 안 하잖아요.
뭘 좋아? 넌 이빨 닦아?
아, 지금 닦아요?
야, 너도 싫어하는 거 다 하잖아.
너도 이빨 안 닦으면서 계속 나한테 이빨 드립 치지 마.
아니, 그러니까 이빨까지 말고.
이빨 깨버리지 말란게.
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유행이니까 한 번 정도는 쳐보자.
이빨 깨버릴란게. 아, 탕후루 싫어하는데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안 먹는다 그러니까 아이가 탕후루 얘기 그만해. 뭐?
처음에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였나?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어, 마라탕. 어.
아, 마라탕은 좀, 아, 그럼 탕후루 사주실까요? 이거였나? 뭐였지? 아니, 이런 걸 외워서 와. 왜 내가 이거 도와주는 입장인데.
몇 번을 설명을 하냐. 아니 이럴 때 보면 내가 진짜 좀 답답해 죽겠어.
아니, 내가 잘못했어 지금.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한 거야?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난 도와주는 입장 아니야?
아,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우리는 트렌드 이런 쪽에 안 맞는다니까. 탕후루 챌린지는 이쁘고 아름다운 사람 싫어라고 완전.
아니 가르쳐주는 입장에서 내가 잘못한 거야? 아이 씨, 내가 잘못한 거야 지금.
치라 그럼 치라. 왜 되는지 뭐가.
텃세 부리지 마.
텃밭이나 갖고.
표정 풀고 똑바로 하자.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아니, 아 씨발 립싱, 아니 립싱크 하지 말고 얘기를 하라.
아니 음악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뭐
아니 음악에 맞춰서 주지. 그러면 뭐 어떻게 어디에 맞춰서 줄 건데?
말을 하라니까.
어떤 장단에 맞춰서.
말을. 야, 입냄새나 그냥. 그럴 때마다
아니 누가 보면 지는 입냄새 안 나는 줄 알겠네. 입냄새 아세야 챔피언이. 씨.
탕후루 먹기 전에 이빨이, 아 일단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선배 탕후루도 사주세요.
뭐? 탕후루도?
뭐 장난치는 거야 지금?
아니 장난이 아니라 음악에 맞춰서 해야 되지.
다시 해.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아 잠깐만. 야, 너 이빨 닦았어? 아, 너, 야, 아니야.
아, 또 시작이네.
야, 마라탕 사주세요 요 할 때 너 냄새, 너 지금 라빠지거든. 야, 이거 아니 미안한데, 아니 챌린지고 나발,
아니 너도요. 그래 따지면요 너도요. 아 잠깐만 했을 때 입냄새 진짜 작살나거든요.
챌린지고 나,
왜 너는요 아가리에서 겨드랑이 냄새가 날까요? 진짜 신기하다요.
미안한데 챌린지?
데오드란트를 아가리에 뿌려. 치약을 여기 겨드랑이에 뿌리고.
너 입냄새 지금 롤 챌린지급이야 지금.
그래 따지면 너도 배틀그라운드 1등급이야.
그러니까 아니 하는 건 좋아 챌린지. 근데 서로 격식은 차리자 둘기야.
서로 격식은 그쪽이 차리세요.
야, 탕후루건 나발이건 간에 마라탕도 사주기가 싫어. 입냄새가 나는데 뭐를 사줘.
그쪽은요 아가리에서 겨드랑이 냄새가 나고요. 겨드랑이에서 호레비 냄새 나요. 적당히 해요. 그리고 똥구멍에서 입냄새 나요.
세상 천재 아가리에서. <laughs> 야, 이거 아가리 챌린지냐?
그만해요. 그쪽이 1등이니까.
아 존나 화딱지 나가지고 숨 참을 테니까 그냥 일단 찍자.
차리세요.
그래 가자.
네, 시 탕후루도 같이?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아니 똑바로 하자. 뭐 이게.
아니 살짝 실수할 수도 있는 거잖아. 급하게 주는 건데.
아니 급하게 추는 게 아니라 챌린지는 똑바로 쳐서 이게 올려야 된다고. 야, 너 이거 해봐. 이거 안 돼? 탕.
탕, 탕, 후루, 후루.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오케이.
그래, 아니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래, 아니, 그래 되잖아.
아니 막상 해보니까 신나는데?
이거 하면 된다니까.
일상에 더 찍어.
노력하면. 아, 왜 안 와?
아, 잠깐만요.
아니 천천히 오는 거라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기다려요. 다시 타.
아씨. 아니 몇 번을 설명을 해.
아니 도와주는 사람한테 그딴 식으로 얘기하지 마.
아니 이게 설명을 해줘도 이거 빨리빨리 해줘야지. 뭘 몇 번을 설명을 해. 답답해 죽겠어 이럴 때마다.
싫어하라고.
아, 속도 좀 아니 천천히 내 나이에 맞춰서 속도 움직이라고.
어렵다니까.
쟤 왜 저래? 일부러 그러.
아니 이게 힘들다니까.
아, 일부러 그러는 거야? 나한테 맞춰서 그냥 이렇게 천천히 가면 되잖아.
알았다. 아 진짜 도와주는 지랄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라따 라따 알았다. 왜?
저이 씨.
도와주는 지랄이고.
야, 너 뭐라? 야, 너 뭐라 그랬어? 야, 내려봐. 뭐라 그랬어? 저이 쌍놈의 새끼가 진짜. 야, 형도 너랑 같이 막 틱톡 좀 잘 좀 해보려고 좀 노력하는 거 아니냐 이제.
나한테 틱틱거리지 마. 제발 부탁이니까.
오만하면 씨발 틱틱대고 씨.
타!
어?
Around the world. Let's go. 3, 2, 1, go!
아, 야, 하지마, 하지마.
아니,
야, 너 하기 싫으냐? 야, 너 하기 싫으냐?
아, 나 진짜 답답해. 아니요.
하기 싫어?
여기 내리막길이고 용이 형이 내 속도를 맞춰야지. 도와주는 사람은 맞춰야지. 왜 내가 그쪽을 맞춰줘야 돼?
야, 춤추는 사람이, 야, 춤추는 사람이 맞추는 게.
아니, 그러니까 보면서 이렇게 여기 카메라 구도를 보라니까.
야, 엑셀 이거 못 맞춰?
카메라에 따라가야지. 아니 사람이 카메라를 따라가야지.
그냥 따라오기만 하라고.
오레오나 쳐드시고요.
너 뭐라?
나를 따라오라니까요.
야, 나를 따라오라. 너 뭐라 그랬어?
나를 따라오라고요.
아니, 뭐라 그랬어? 그냥 형이 좋게 좋게 할 때 그냥 네가 따라와.
아 진짜. 형이 형다워야 따라는 가요.
어?
어차피 내 차 탈 거잖아. 내 차 아니면 누구 차로 할 건데. 찍을 차가 없잖아. 그럼 차 주인 말 들어. 진짜로 열받게 하지 맘.
아, 씨파 진짜.
아니 그렇게 똥꼬집 피우니까 똥냄새도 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이거 기아 안 넣었다. 기아 안 넣었다고.
기아 안 넣었다고.
아니 이거 말을 하고 시작을 해요. 말을 하고. 방금 전까지 사우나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수동기아. 이거 기아가 피해가 있지 파킹에. 그걸 좀 기다리라니까. 왜 이래 너밖에 몰라요 도대체가.
야, 시작해서 눌렀잖아.
아니 왜 이래 안 됐지 진짜로?
어?
평소에 내 차 오더타임에는 기름값 한 번이라도 내주고 그러세요. 아니 정말 눈치가 없는 게 몇 번 얘기해야 알아먹는 거지?
뭐 기름이 아니 뭐 기름이 아까워서 그러는 거야 지금?
<laughs> 진짜 몇 번 얘기해야지 알아먹는 거지? 진짜 사람이라면 내 차 타고 이렇게 이동하고 그러면은 둘기야 내가 기름 안 가면 되겠다 뭐 이렇게 얘기라도 하겠다.
야, 참 너는 센스가 없다.
그냥 기름 쪽에서는
알아서 그냥 해주면 내가 알아서 기름을 넣어주려는데 왜 꼭 주둥이에 생색을 내, 생색을. <laughs> 이씨
한 번이라도 넣어주고 그딴 소리를 짓거리면 진짜 내가 아무 말도 안 했겠죠?
짓거리는 뭐야 이 씨바
기름이라고는 얼굴에서 나오는 콩기름밖에 없으면 진짜 그만해라. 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도 않고요. 마지막 기회 줍니다.
똑바로 해. 형 진짜 이성 이렇게 일보 직전이야 지금.
똑바로는 그쪽에 하시고요. 제대로 따라오세요.
아 씨바 말투 그딴 식으로 하지 말라 그랬지. 너 형 놀리는 거야 뭐야 인마.
<laughs> 똑바로 해.
개너무 새끼가 챌린지 하면은 이씨.
넌 그냥 챔피언이야, 챔피언. 있는 듯 챔피언.
아이고. 왜 하나하나 씨발 사람 스트레스 받게 하냐 얘? 기름 내가 내줄 테니까 좀 아.
아니 뭐 기름을 내주고도 그딴 소리를.
아니 그니까 생색 좀 내지 말라고. 알았으니까 기분 좋게 찔라 그러는 거야 챌린지를. 찍을 때 행복하게 좀 찍자고.
알았다고. 아, 알았다고.